전 가재 먹을 거예요. 얘는 그냥 포크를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이제 한국은 확진자가 많이 나와가지고 엄청 힘들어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자, 여기 분위기는 이렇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샌프란찡이에요.
샌프란찡이에요. <laughs>
저희는 오늘
산호세에 왔어요.
왜 왔냐면 해산물집 먹으러 왔어요.
아, 이거를 좀 계속 먹고 싶었는데 샌프란에 없어가지고. 어디 왔죠 지금 여기?
라라.
ClawShack에 왔어요.
어, 이 사람이 이미 많네.
아, 그렇네.
여기가 인기 맛집이래요.
인기 맛집.
아, 여기 사람 엄청 많네.
어, 그렇네. 어, forty-two please. 아, 안에 밖에 아니네. 안에서 났나?
그래, 안 해, 안 해, 안 해.
I think inside will be fine. Alright, thank you. ClawShack. 라스베가스를 여행해 보신 분들은 뭐 아실 수 있겠지만 핫앤주시나 아니면 아 이름 또 뭐였지? 아무튼 그런 애들이랑 비슷한. 그러면 이 횟집에서 쓰던 그냥 여기 위에다 이렇게 놓고 촉촉촉 먹는 거야. 샌프란에 이걸 똑같이 하는 데가 한 군데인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우리 아내는 originality를 굉장히 또 중요시해요.
한 시간 기차 타고 왔어요.
음. It's crawfish, mussel and shrimp, right?
진짜 많다.
음.
우, 막 김이 막 나고 있어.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꺼내서 먹는 거예요.
이야.
니 이거 먹는 거 아니? 음, crawfish랑 홍합이랑 shrimp 사이즈 봐요.
음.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런 소세지, corn, 그리고 감자도 있어요. 이제 그냥 먹어보시, 먹어봅시다.
먹을까요? 그래서 이걸 먹을 때는 이렇게 비닐 장갑을 껴준다. 저는 이 mussel을 너무 좋아해요.
먹을 게 없어.
음.
쪽쪽 빨아먹을 게 없어. 그지? 그래서 저는 shrimp를 사 먹어요.
저는 가재 먹을 거예요.
이 색이 너무 이쁘다. 오멘 오멘 잘 안 되어 있었네. 식욕에
지배당하고 있어.
어.
얘네랑 얘는 그냥 포크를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얘네 먹다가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갈린 누들로 집어줘.
잘한다. 나는 이런 거 못하겠어 진짜.
어이구, 세상에.
아주 먹방꾼이네 오셨나요?
그래서 이 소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마늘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고 맵기는 심각하게 맵지 않은 라면 정도?
아니, 소스의 이름은 샤키스예요. 저희가 온 식당 이름이 클라쉑인데 여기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소스 같아요.
음. 아, 근데 이거 너무 혐짤이다.
홈리스도 잘 없고
맞아.
일단 길에 사람 자체가 별로 없지. 길이 널찍널찍하고 이게 이제 서버브의 장점이죠.
저희는 목이 말라서 버거킹에서 커피 시켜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여기 분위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푸드코트거든요. 이제 한국은 확진자가 많이 나와가지고 엄청 힘들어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자, 여기 분위기는 이렇다. 뭐가 맞다 틀리다는 제가 판단할 수 없는 것 같고 그냥 여기 분위기가 이렇다. 다르다. 이런 얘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신기하잖아. 그냥 신기하잖아. 뭐 맞고 틀리다가 아니라 신기하잖아.
맞아, 진짜.
네, 갭에 왔는데 제 조카 사주려고 세 살짜리 남자인데 공룡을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건 더 귀여운데 위에 이렇게 파란색 바탕에다가 막 무지개 색깔. 그런데 여기 똑같은 패턴의 바지까지.
바지도 있어.
지금 여기 뭐죠? 여기가 무슨 몰이죠?
그레이트 몰, 대단한 몰이죠.
어, 그레이트몰에 왔는데 이모부찡 자기 셔츠 하나 샀고 우리는 그냥 지금 구경하고 있어.
응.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어, 이거 아주 마음에 들어요. 반응이 기대돼요.
맞아요.
여기 트루릴리전도 있어요. 우리 나이 좀 되시는 분들은 아시죠?
<laughs> 누구나 한 번씩 사려고 했거나 샀던.
추억의 트루릴리전.
응.
스티치나 빨리 찾아보자.
이런, 이런 거? 바지 이거? 스티치가 뭐야?
이거, 이거. 이게 이런 거.
이 뒤에 엉덩이 이거?
어, 이게 딱 그,
응. 아, 이걸 스티치라고 불러?
어. 이런 게 딱 아이코닉한 그런 거잖아.
맞아. 엉덩이에 이게 있으면 약간 어, 쟤는 아직도 이걸 입어? 라는 느낌이겠지?
맞아. 심지어 여기는 이
이런 애도 있나?
운동복에도
<laughs> 그렇네.
이 추, 추리닝인데도 이렇게 딱 추억 속에 스티치.
그렇네.
미국에는 건재하다.
좋다.
매장도 꽤 커요.
내가 생각하는 건 그건데? 따라와보세요.
어, 이게 또 그런 심볼이에요?
이게 또 트루 릴리전이죠. 네.
몰랐어요.
이게 이 트루릴리전 아저씨.
아, 그렇구나. 지금은 타미 힐피거에 왔어요. 이제 한국에서는 너무 이제 백화점 브랜드로만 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 여기에선 좀 사지 않을까. 미국이니까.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좀 약간 우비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느낌? 가격도 그렇게 비싸잖아요. 여기 백사십구에다가 어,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이게 얼마야?
삼십 퍼센트 그러면 백오십에서 백오 불.
대박.
뭐 tax 하면은 뭐 백, 백십 불, 백이십 불 뭐 정도 되겠죠?
뭐라 그랬죠? 엑스에스 small 어떻게 있죠? Extra extra small.
Double extra small인가?
아, 더블. <laughs> 어, 왜 몰라요? 영어 잘하는데. Extra small보다 더 작은 거.
네.
하나 남아 있었어요.
진짜 딱 하나 남아 있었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비 오는 날 여기다 딱 헌터 신으면 딱 완성.
아, 사가지고 아직 한 번도 <laughs> 신지 못한
여기는 콜드스톤도 있다.
콜드스톤.
한국에서 사라져버린.
예, 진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막 부셔가지고 뭘 섞어주고 이런다는 개념이 너무 신기했는데 처음에.
맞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이게 우리 거예요.
저거.
보여줘. 어. That's ours, strawberry, blueberry, graham cracker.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 여자 샌프란찡이 오늘 약간 카라멜 같은 느낌을 먹고 싶다 그래서 위에다가 카라멜 drizzle을 뿌릴 거예요.
엄청 초코초코한 건 줄 알았더니 과일이었네?
음, 음.
어쩐 일이야?
치즈케이크.
아, 치즈케이크.
어허. 그래서 치즈케이크 밑에 이, 이 그램 크래커도 있고.
아.
Yeah.
우와, 미쳤다, 미쳤다.
아, yes, please. Thank you.
우와.
장난 아니다.
아, 미쳤다.
근데 이거 내, 이 쇼핑백에서 치워야겠다.
떨어질 것 같아.
어, 흘릴 것 같아.
음.
음.
음. 카라멜 느낌 충분한가요?
네. 저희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맞아요.
여기, 여기 되게 깨끗하고 큰데 이런 데가 잘 없어요. 이거는, 이건 아주 희귀한 역이에요.
맞아요. 이렇게 차 없이 이렇게 다녀본 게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요.
많이 지치셨나 봐요.
네, 이 차가 있어도 지쳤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게 좋은 선택이었는지.
지금 그 몰에서 몇 시간 정도 걸었죠?
네 시간을 걸었습니다.
지금 고관절이 갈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가루가 됐어요.
네, 네, 진짜 어, 몰에서 제이크루를 다섯 번을 지나쳤어요.
아. <laughs> 어쨌든 저희는 이제 집에 가볼게요.
아주 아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열심히 놀았던 주말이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쉽시다. 안녕.